주제만 나오면 지들이 부글부글하면서 삼공사공 부글부글이래요. 삼공사공 중에서 부글부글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대부분? 영끌에서 집 샀거나 이미 청약해가지고 들어가야 되는데 대출이 안 나온다든가, 갑자기 그 조정대상 지역이나 투기과열지구로 바뀌어서 그 전에 육십 퍼센트씩 받아가지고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도 이거잖아요. 한 시간 넘는 콩나물 열차를 타고도 출퇴근하는 지역에서 내 집 마련하는 게 꿈이었다. 아예 제목도 그렇게 만들었죠. 뭐 사십 대 직장인 나는 투기 수요가 되어버렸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안 되고 있다. 감성팔이 하고 있다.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열심히 모아도 집값은 계속 오르니 살 수 없을 것 같다고 했다. 그러니까 열심히 모아도 집값이 계속 오른다 라는 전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런 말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청약받는 사람들 다 그런 마음으로 가는 거죠. 지금 집 사는 사-, 실수요들 다 똑같은 마음이죠. 집값이 떨어진 것을 못 봤으니까, 계속 오를 것 같으니까 저기서도 청원도 저렇게 덮고 있다. 근데 평생 전세로 살라는 게 아니죠. 지금 전세 거품도 많이 꼈는데 지금 전세가로 집을 사고도 남을 정도가 될 때까지 집값을 떨어뜨리는 게 목표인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투기 수요들끼리 지지고 볶고 하다 지들끼리 날려먹게 만들고 실수요들 일단 차단한다. 그러니까 대출 규제 들어가는 거잖아요. 핵심은 대출 받아서 집을 사는 게 아니라 지금 전세금만 가지고도 집을 살 수 있는 부동산 시장이 되는 것이 핵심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가계대출 늘리지 않고 거품 빠질 때까지 기다리는 게 맞다. 가계부채 가뜩이나 위험 상황인데 지금 저거 한 명이 청약 받느냐 못 받느냐 이 사람 지금 신경 써줄 때가 아니죠. 우리나라 가계부채가 얼마나 위험한 상황인데. 무주택자끼리는 미리 전세를 사놓고 돈이 모이면 입주하는 경우, 이런 것 때문에 문제죠. 갭투기로 미리 사놓아서 나중에 들어간다. 미래의 수요들이 미리 사게 되면은 지금 수요가 늘어나면서 가격이 뜰 수밖에 없다. 현재의 수요들이 현재의 집만 사게 된다. 그러면은 집값이 오를 이유가 없죠. 그런데 무주택자들은 미리 전세 뭐 돈이 모이면 입주하는 경우, 사실은 이거 막아야죠. 지금 미래 수요들이 미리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집값이 올라서, 그러니까 점점 더 미래 수요들이 계속 유입되고 계속 거품이 쌓였던 거죠. 그 다음에 이거 딱 뭐 관리하는지 알아 보이죠? 최대 피해자는 사십 대 이하 무주택 젊은 층이라고 프레임 만들고 있죠. 요즘에 점점 더 마음에 안 드는 소리 하고 있어요. 삼십, 사십 대 흙수저가 부글부글 끓는 게 아니라 부동산 거품이 부글부글 끓고 있는 거죠. 그리고 꺼지겠죠. 저렇게 말하는 삼십, 사십 대 수요는 굉장히 일부다. 대부분은 지금 관망하고 있다. 집값 떨어질 거 예상하고, 아니면 아예 여력이 안 돼서 포기하든가. 근데 더 오를 것이라는 마음 가진 사람들 하고 있는 거죠. 저번에 피디수첩에서 어, 영끌에서 집 샀는데 집값 떨어질까봐 걱정돼요. 사지 말라고 정부에서 계속 경고했잖아요. 무리해서 사지 말라. 영끌에서 사지 말라. 가계부채 너무 늘리지 말아라. 기사에서는 이런 식으로 유도하는데 결국은 뭐예요? 이번 대책의 최대 수혜자가 사십 대 이하 무주택 젊은 층이 될 것이 딱 내년만 돼봐도 알 거예요. 한 삼, 사 년 지나보면 더 확실히 알겠죠.
전세 끝나면 나가달라. 차라리 빈집으로 줄 것이다. 특히 어디요? 재건축. 이 년 거주해야 입주권을 주죠. 제 생각엔 올해 하반기에도 되게 크게 영향이 나올 것 같은데 내년만 돼도 알 거예요. 아, 그때 내가 사지 않았던 걸 잘했다 라고. 늘 이야기하지만 재건축 아파트는 굉장히 살기 불편한데 투기 목적으로 사죠. 아, 신축해서 만들어서 그 가치를 하는 것이 왜 투기냐, 투자지. 근데 그거를 좀 너무 과도하게 기대하고 과도한 차익을 노렸기 때문에 제가 투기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건데, 투기꾼들이 사죠. 그리고 그들은 실질적으로 들어가서 사는 경우는 많지 않다. 왜냐면은 그 재건축 아파트는 살기 굉장히 안 좋기 때문이죠. 오래된 아파트라. 그 재건축 아파트 지금 몰려있는 곳은 강남, 목동, 서초 이런 데 많이 몰려있죠. 그런 데서 누가 살아요? 중고등학교 다녀야 되는 자식을 가진 학부모들이 살더라. 왜냐면은 집값이 비싼데 재건축 아파트는 그래도 일단 불편하긴 하지만 저렴하죠. 거기다가 재건축 단지들이 학군 좋은 지역들에 다 들어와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그런 기대감으로 저렴한 전세에 좋은 학군을 누리기 위한 학부모 실수요와 나중에 재건축 아파트의 가치 상승을 노리는 갭투기꾼들이 이해관계가 맞으면서 그렇게 진행된 상황이었는데 이 년 거주해야 입주권을 준대요. 근데 재건축 아파트 중에서 거주 한 번도 안 한 사람들 되게 많겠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재건축 때 새 집을 분양받을 목적이기 때문에 내가 이 년 거주해야 되니까 나가달라 라고 요청을 한 거죠. 재건축 임박한 오래된 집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지금 제가 안 좋은 것들만 골라서 이야기하고 있죠. 집주인이 직접 들어와서 살거나 빈집으로 줘서 구하기가 어려울 것이니 외곽으로 나가야 한다. 그러면서 전세 매물이 줄어드니 전세가가 오를 것이다. 이런 말을 은근히 심어주는 거죠. 실수요 생각하는 척 하면서. 전문가란 인간들은 어때요? 저 이번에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이분이 가격 약세를 얘기했어요. 드디어. 매수 많았던 지역에서 대규모 물량 쏟아지며 가격 약세 보일 것. 왜냐면 올해까지, 그리고 내년 오월까지 많이 쏟아질 거니까. 성을 정치로 바꿔야 되지 않을까요? 오랜만에 제대로 된 얘기했으니까. 정상인소로. 이 인간 요새 제가 마음에 안 든다고 그랬죠. 아까 똑같은 얘기하고 있죠. 급등했던 비규제 지역, 위축 불가피, 사실상 주택거래 허가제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비판하지만 뭐 오를 것이라는 얘기는 안 하고 뭐 제한될 것. 그다음에 뭐 여기 있어. 새 아파트. 이 양아치는 요새 더 심해요. 저기 이 사람보다 더 심하죠. 투기 전문 바람잡이들 서민 전세 들먹이며 약 팔고 있다. 오랜만에 만나보는 매국경제가 서울 사십팔 주 연속 오르는데, 자, 이거는 앞으로 오를 것이다 라는 인식을 심어주기 위해서죠. 원래는 전세값은 매매가 떨어지면 같이 떨어지기 마련이죠. 근데 이번에 뭐 때문에 안 떨어졌어요? 일월 이십일에 구억 이상 주택 보유자에 대해서 전세대출 보증 제한이 들어가면서 그 사람들 노려서 전세값을 띄웠으니까 그 뒤에는 전세가가 떨어지더라도 예전에 계약했던 가격보다는 비싸니까 오른 것처럼 착시현상이 나타났다. 특히 입주 물량 많은 강동구 왜 오르나 봤는데 실질적으로 아파트 찝어보고 대장주 아파트들 다 찝어보면 전세가 떨어지고 있더라.
근데 전세 대출에 대한 유동성이 제한이 되고 전세 보증금에 대한 제한이 들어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세가가 오른다는 건 말이 안 되는 상황이죠. 전세를 사는 사람들을, 지금 전세 사는 사람들 보세요. 대부분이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부글부글하는 삼공사공이라고 이야기하는 그 사람들, 집을 못 사기 때문에 전세를 살든가 아니면은 집을 이미 처분하고 현금화하고 나서 전세를 살든가 두 가지죠. 근데 이 사람들이 전세가 올려달라고 하면 막 올려줄 여력이 되느냐. 물론 처분하고 나온 사람들은 올려줄 여력이 될 수도 있겠지만 집을 못 사서 전세를 살고 있는 사람들은 지금이 최대예요. 근데 어떻게 더 올려줘요? 말도 안 되는 소리지. 그런데 내년에 입주 물량 반토막, 전세값이 불안하다. 입주 물량 반토막이라고 하면 입주 물량이 들어온다는 얘기죠. 지금 입주 물량보다 더 중요한 건 일단 멸실이었는데 안전진단 더 강화할 거라서 멸실이 더 줄어들 거죠. 입주 물량이 반토막이다. 중요한 건 순입주 물량인데 순입주 물량을 반토막이 났느냐? 그렇지 않죠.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에 마이너스였는데 지금 플러스가 된 거잖아요. 거기다가 전세 수요 지금 뭐 늘어날 것처럼 계속 이야기하죠. 전세 수요 늘어날까요? 얼마 전에 그 이상한 부동산 연구소에서 저희에 대해서 막 전세 매물이 줄어드는데 줄어드는 거 아니다, 그대로다. 그러니까 제가 막 산수 못한다고 비판한 적 있었잖아요. 저희한테 막 되도 않는 소리, 왜 늘어나는 거지 안 늘어나는 거냐 해가지고. 이번 국토부 자료에서 제가 한 거랑 똑같은 얘기하고 있어요. 갭투기 감소는 집주인이 갭투기한 집에 직접 거주하거나 해당 주택을 실거주로 희망하는 매수인에게 매도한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전세 공급 총량은 동일하게 유지된다. 여기에 플러스로 입주 물량이 들어온다. 반토막이라고 뭐 징징대긴 한데 입주 물량이 들어오는 거죠. 그러면은 수요와 매물의 총량은 그대로인데 입주 물량이 추가되면은 전세값은 원래 안정되는 게 맞는 거죠. 근데 이 매국경제나 종양일보 이런 데서 계속 유도만 하니까 그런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보도 내용 하고 있어서. 그 다음에 주택 물량, 서울 입주 물량 연 칠 점 이만 호. 내년에 반토막은 무슨 반토막이 육 점 구만 호가 계획되어 있는데 안 부족하다. 부족하다가 여론을 만드는 건데 부족하지 않다. 거기다가 지금 전세 물량 같은 경우 매입 임대 주택이나 뭐 이런 특별공급 같은 경우도 많이 추진하고 있죠. 장기 전세 같은 경우. 그런데 맨날 부족하다. 부족하다고 안 하면은 지들이 할 말이 없으니까 이제. 저희는 분명히 여태까지 입주 물량 지표 나타냈었고 분양가 상한제 때 되지 않았다고 그거 다 지표 갖고 와서 했는데, 부족하다고 말하는 사람들 중에서 지표 그냥 딱 입주 물량만 가지고 하는데 저희 멸실이랑 다 갖고 와서 비교했었죠. 그리고 분양가 상한제도 공급 줄이지 않는다라고 다 증명했었죠. 근데 누가 자료 들고 와서 와요? 맨날 주둥이만 나불나불 낼 줄 알지. 부족하다고. 평생 전세 살라는 소리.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 삼, 사 년 뒤에 안정되고 살아, 정상화되고 살아. 지금 사지 말라는 거지 평생 내 집 마련하지 말라는 소리 아니다. 내 집 마련 사다리가 막혔다가 아니라 사다리를 안 써도 올라갈 수 있는 내 집 마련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겠다인데 영끌한 수요들 다 못 믿고 행동한 거잖아요. 못 믿는 게 믿음으로 바뀌는 순간부터 진정한 하락세가 나타날 것이고 적어도 올해부터 나타날 것이다.
특히 법인 강력하게 들어갔기 때문에 이상했지만 정상인소도 떨어진다고 얘기했잖아요. 법인 거래가 많은 곳들. 그리고 그동안 내 집 마련 정 필요하다. 청약 받으세요. 청약. 공공청약 받으세요. 분양가 상한제 청약 받으세요. 가격 보고. 복잡한 부동산 대책에 실수요자 혼란, 분양권 대출 어떻게 그러면서 구억 원 초과, 십억 원 초과 영 퍼센트로 제한받았기 때문에 물어봤는데 중도금도 못 내서 분양권을 날리게 생겨먹었다. 문제 된다고 하는데 저 사람들이 원래 저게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대출이다. 한 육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로 대출이 떨어졌다. 규제지역으로 지정됐다. 그러면은 진짜 딱 사십 퍼센트만 가지고 지원했더라도 이십 퍼센트는 어떻게든 마련할 수 있어요. 돈을 악착같이 모으면. 근데 무슨 생각을 한 거예요? 집값 오르면은 그 오른 가격에 맞춰서 사십 퍼센트 대출 받으면은 낼 수 있겠지 라는 생각이었는데 규제가 되면서 집값이 떨어지게 생기니까 징징대는 거죠. 원래 금액 안 됐다. 저 정도는 안 됐을 거예요. 집값 오를 거 계산하고서 그걸로 잔금 대출 받아서 들어가면 되겠지 라는 생각으로 많이 들어갔을 것인데 사실은 그것 때문에 징징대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전세대출 규제로 내 집 마련 어려워진다 하는데 뭐라 그래요? 삼억 이상 신규 주택 구입이에요. 전에 구억 같은 경우는 가지고 있는 사람 즉시 적용됐지만 이번엔 삼억 이상 신규 주택을 구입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전세자금 대출 규제를 하겠다. 그러니까 실수요 할 것만 사라, 그 얘기죠. 갑자기 이사 가야 돼서 전세대출 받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외 조치죠. 그 다음에 구입 기존 아파트 임대차 계약 잔여기간이 남은 경우 회수 적용 유예, 예외 조치. 뭐라고 그랬어요? 본인 전세 대출이나 이때까지 이용 가능하다. 구입한 경우 즉시 회수다. 자, 그 다음에 뭐 되게 많은데 보면 다 이거 전세자금 대출 어렵다? 초과 아파트 구입한 것이 아니므로 규제 대상 아니다. 뭐라고 그랬어요? 살 때 삼억 이하였지만 삼억 초과 됐을 때 구입한 거 아니니까 괜찮다. 상속받는 경우 구입한 거 아니니까 괜찮다. 시행일 전에 이미 구입한 경우 구입한 거 아니니까 괜찮다. 이후에 구입한 거 아니니까. 그런데 시행일 이후 규제상 아파트 구입한 경우 만기 연장 제한하다. 지금 사는 것까지는 살게 해주겠다. 회수 규제 적용 시 구입 시점은 아파트 소유권 회수 시점 해가지고 그 전에 이미 신청했었다. 그리고 이용 중인데 그 다음에 구입했다. 즉시 회수됐냐? 소유권 취득 시기 때문에 지금 즉시 회수되지 않는다. 청약 받아도 괜찮다. 나중에 들어갈 때 회수하겠다. 소유권 이전 등기할 때. 결론. 그때 집 사야 했어. 그때 살걸 하면서 그러시고 있는데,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익명성을 가장한 투기 수요들이 대부분이다. 혹은 떨어지길 바라지 않는 영끌 수요들이 대부분이다. 실제 지금 보면 어때요? 육일구, 팔이, 구일삼, 이십육, 육일칠 또 나올 수도 있죠. 올해 내로. 내년에 나올 수도 있고. 저런 상황에서 지금 사야 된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평생 전세 살아야 된다? 이것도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집값이 지금 전세가 이하로 떨어질 때까지, 진짜 전세가 너무 많이 오른 지역들 있죠. 예를 들어서 제가 자주 이야기하는 송파 헬리오시티 같은 경우 분양가보다 지금 전세가가 더 비싸다. 사실은 이거 정당한 가치로 오른 거 아니죠. 그동안 미친 듯한 거품이 쌓였기 때문에 그런 게 가능해졌는데 그거 아니다. 지금 전세 살 돈으로 나중에 충분히 매매할 수 있을 정도의 가격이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라. 그 얘기이기 때문에 언론들이 뭐 사다리 막혔네, 이제 뭐 현금 부자들이 사네. 현금 부자들은 바보가 아니니까 안 사요. 현금 부자들이 살 때는 진짜 실수요들과 투기 수요들이 몰려 들어올 때, 그 전에 미리 그런 정책들이 나올 때 사기 시작하는 거고, 지금은 아니다. 그러니까 저런 말들에 혹해서 혹여나 풍선효과 들어가는 지역이나 아니면은 대출 나올 때 마지막으로 빨리 사야지 라는 마음으로 급하게 매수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